방금 전 백악관 홍보실이 이례적인 브리핑을 내놓았습니다. 대상은 정치인도 기업가도 아닌 바로 한국인 축구선수 손흥민이었습니다. 리오넬 메시와의 2월 개막전을 앞두고 터져나온 손흥민의 단 한마디가 미 대륙의 경제 지도를 송두리째 흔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계권료 수조 원이 요동치고 전설적인 해설가들조차 이건 스포츠가 아니라 문화적 점령이라며 비명을 지르는 상황. 도대체 LA 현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메시를 침묵하게 만든 그 압도적인 자신감의 실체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역사는 2026년 1월을 한국인 한 명에게 미국 자본주의가 굴복한 달로 기록할 것입니다. 지금 LAFC 구단 사무실 주변은 마비 상태입니다. 축구 팬들이 아니라 월마트, 애플, 포드 같은 미국 500대 기업의 마케팅 담당자들이 손흥민의 얼굴 한 번을 자기네 로고 옆에 넣기 위해 줄을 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단순한 선수 영입 차원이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가 LAFC 이적 후 단 13경기 만에 기록한 12골 4도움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미국 경제지 포브스는 손흥민은 단순한 스트라이커가 아니라 아시아와 미국을 잇는 거대한 경제 플랫폼이라며 그의 가치를 이미 1조 원 이상으로 산출했습니다. 슈퍼볼 광고 단가를 뛰어넘는 스폰서십 제안이 20개를 돌파했다는 소식은 왜 미국 자본이 이 토트넘 출신의 캡틴에게 이토록 미쳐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축구의 신이라 불리는 리오넬 메시 측도 긴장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어제 인터 마이애미의 공식 인터뷰에서 메시는 손흥민은 위협적이지만 미국의 주인은 여전히 나라며 견제구를 날렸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대응은 격이 달랐습니다. 그는 LA 타임즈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차분하지만 서늘한 목소리로 이렇게 답했습니다. 왕관은 물려받는 것이 아니라 전쟁터에서 스스로 쟁취하는 것이다. 2월 22일 누가 진짜 이 땅의 주인인지 전 세계가 보게 될 것. 이 발언은 즉시 ESPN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미국 전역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미국인들은 그의 겸손함 뒤에 숨겨진 전사의 본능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LAFC 홈구장의 개막전 암표 가격은 현재 중형차 한 대 값인 수천만 원까지 치솟았으며 이는 미국 최대 스포츠 축제인 슈퍼볼의 열기를 이미 넘어섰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반면 손흥민을 나이와 연봉을 이유로 밀어냈던 토트넘의 상황은 그야말로 참혹합니다.
현재 토트넘은 리그 중위권으로 추락한 것은 물론 손흥민과 함께 빠져나간 스폰서십 때문에 심각한 재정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영국의 한 레전드 해설가는 생방송 도중 우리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른 바보들이라며 구단 수뇌부를 향해 오열 섞인 일침을 가했습니다. 영국 매체들은 이제야 깨달은 것입니다. 손흥민이 단순히 축구를 잘하는 선수를 넘어 구단의 품격과 경제적 가치를 지탱하던 거대한 기둥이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하지만 이미 버스는 떠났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런던의 비바람이 아닌 LA의 뜨거운 햇살 아래서 전 세계의 경탄을 자아내는 할리우드의 왕으로 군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전 세계의 시계는 2월 22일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것은 한 명의 선수가 써내려가는 기록을 넘어 아시아인이 서구 스포츠계의 정점에서 진정한 아이콘으로 공인받는 역사적 순간이 될 것입니다. 메시라는 거대한 장벽을 마주한 손흥민. 과연 그는 자신의 호언장담대로 미국 축구의 왕좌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손흥민 선수의 이 당당한 외침이 현실이 될 것이라 보시나요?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남겨주세요. 저희 감동 보따리는 2026년 월드컵까지 이어질 이 위대한 여정을 끝까지 밀착 취재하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가슴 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손흥민 선수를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백악관 만찬 실제 메뉴와 비공개 대화 내용을 단독 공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